롯데손해보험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트레이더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수요일 10시 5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롯데손해보험이 이렇게 강한 상승 보여주다가 고가 자리에서 이렇게 박스 만들고 있는데, 자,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지, 그러면서 또 한번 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볼 수 있으며 단기적인 대응 방법은 어떻게 구사해야 되는지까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준 데에는 이슈가 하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이슈죠? 그렇죠. 매각 이슈가 발생을 해주며 연이어 상승을 보여준 뒤에 박스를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건 매각 이슈는 이대로 끝나지 않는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한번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롯데손해보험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쵸? 자, 이 매각 이슈가 지금은 이렇게 그냥 매각 이슈, 매각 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대규모 매각 이슈로 전환이 될 때에는 또 한번 추가적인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롯데손해보험이며 목표가 어디 지금의 2배 약 5,000원까지도 잡아보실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 과거에 장기보험 판매가 집중이 되면서 22년도에는 어떻게 적자를 전환시키면서 현재는 이 매각 이슈까지 플러스가 됐고, 자, 추가적인 이 상승의 모멘텀, 보험의 디지털화까지 시작이 되면 또 한 번의 롯데손해보험이 뭐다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만이라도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에 맞는 이 매각 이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제는 이 잠재적인 인수 후보군에서 신한과 하나가 어떻게 유력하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슈가 처음 나올 당시에 이 시가총액이 얼마였습니까? 6천억 원대에 달했지만 지금은 3천억 원이 플러스가 돼서 9천억 원, 8,900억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매각 가격은 2조 원대 상당히 저평가되고 있으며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고공행진한다. 그러면서 시총까지도 끌어올려야 되지. 어떻게 돈 많이 받고 팔려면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보험에 대한 디지털화, 그러면서도 이 유통 비율에 대한 메리트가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유통 비율이 21%로 그러면서 이 시총도 6천억 원에서 9천억 원까지 끌어올렸으며 세력들이 끌어올리기에 충분한 이 매력적인 시총과 M&A라는 재료를 갖고 있으며 연이어 폭발적인 매각 이슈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벌써 눈치를 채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윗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박스 만들고 있는 시점 이 안에서에서만 물량 확보해 주신다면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 나올 때 또 한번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는 뭐다? 롯데손해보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상반기 보험설계 플랫폼 이 마스를 통한 실적 개선 및 재무 안정화로 1분기 영업이익이 얼마? 1,050억 원이며 작년 동기 대비 628% 어떻게? 이 롯데손해보험의 창사 이래 개별 분기 최대 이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매각 이슈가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작업이 들어왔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며 1분기 당기순이익은 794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655%나 상승을 했으며 추가적인 이 상승의 모멘텀도 계속해서 갖고 있는 이 플루토까지 출시가 계획 중이기 때문에 정말 나는 이 롯데손해보험으로 정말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010-2875-7350 제 개인 번호로 롯데손해보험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롯데손해보험에 대한 이 대응 리포트 자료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롯데손해보험 매각 이슈에 대해서 앞으로 이 남아있는 일정과 중장기적인 시점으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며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볼 수 있으며 그에 맞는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까지도 제가 정리해놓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다 넣어놨으니까요. 자, 010-2875-7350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대응 리포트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뭐 찾아보시겠다고 종토방이니 이상한 카페 들여다보시면서 정보 찾아보시는 건 좋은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현혹되실 필요가 없다. 무슨 뭐 매각 이슈 철회네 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현혹되실 필요가 없으며 이 대응 리포트대로만 참고하셔도 뭐다? 여러분들께서 롯데손해보험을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또 한 번의 주식 계좌를 플러스 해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이렇게 상승 나오고 박스 만들고 있다고 에이 매각 이슈 끝났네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적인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진입하기 좋은 자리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며 1차 목표가로 5,000원대까지 지금의 약 2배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제가 또 한 가지 여러분들께 중요한 정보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최근에 이 사칭 피해가 잇따르고 있어서 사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 후에 또 한 가지 이 정보까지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자, 최근 이 카카오톡 내에 사칭 피해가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저는 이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 않으며 오픈 채팅방과 같은 이 불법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 기존에 안내해드렸던 이 텔레그램 방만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사칭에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 잡기만 해도 500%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대시세가 나와줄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대시세가 나오는 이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조 원의 가량의 유입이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50조 원의 자금이 빠져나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까지도 이 120조 가량의 자금이 투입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 아직 차트상에는 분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곧 대분출이 시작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약 500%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간의 여러분들 손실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 종목 하나면 여러분들 손실을 수익으로 바꾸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말로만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라 다른 그 흔한 유튜버들도 이 1월, 2월, 3월에 다들 대시세 히든 종목을 잡아냈다고 하지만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종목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1월, 2월, 3월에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내드려 왔는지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이 대시세가 나와줄 종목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원트레이더 채널명과 같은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월에 제가 어떻게 발송을 해드렸는지, 자, 1월 13일 날 12시에 2875-7350 제 개인 번호로 1000분에게 1월 히든 종목이라고 이 에코프로비엠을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까지 잡아놓고, 자, 증권사 뉴스 이야기는 헛소리다, 앞으로 대상승이 나올 게 예상이 된다라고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대시세를 알리는 지표가 나와줬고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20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2월달도 금양 보실 건데요. 자, 2월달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이 원트레이더라는 채널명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2월 3일 12시에 2875-7350 제 개인 번호로 1000분에게 2월 히든 구독자라고 설정되신 1000분에게 보내드렸으며, 자, 금양이라는 종목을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까지 잡아서 이 증권사 뉴스 이야기는 헛소리다, 앞으로 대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2월에 대시세를 알리는 지표가 나와줬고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도 약 200% 이상의 수익이 나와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3월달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이 원트레이더라고 제 채널명과 같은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 이 사이트에서 3월 27일 12시에 010-2875-7350 제 개인 번호로 선착순 400분만 보내드린다고 사전에 고지를 드렸고, 자, 3월 히든 종목으로 제가 이 포스코 ICT, 여러분들 현재는 포스코 DX로 상호가 변경이 되었고 제가 보내드릴 때는 포스코 ICT였다라는 점, 그러면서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 정해놓고 대시세를 알리는 패턴이 확인되었다, 시원한 급등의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3월달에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렸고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200%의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말로만 떠드는 말분이들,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제가 이렇게 직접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었다라고, 그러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약속을 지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세 가지 종목처럼 아직 대시세가 분출되지 않은 이 히든 종목, 지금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종목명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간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손실만 있으셨다면 지금 이 종목 하나로 500% 이상의 수익을 23년도가 끝나기 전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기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2875-7350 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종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500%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나중에 이 종목 받아볼 거 후회하시지 마시고 지금 기회 있을 때 잡으시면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선착순 1000분 한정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대시세가 임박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이제는 뜸들이는 시간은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꼭 기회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이 종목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